국민 모두가 즐겨 먹는 딸기는 불과 십여 년 전만 하더라도 외국 품종이 대부분이었지만 이천오 년 국산 딸기 품종인 설향이 개발된 이후 매향, 킹스베리 등 다양한 딸기 품종이 나오면서 현재 국산 딸기 품종 보급률은 구십팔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. 이제 국산 딸기는 그 우수성을 인정받아 지난해에만 오천팔백팔십만 달러가 수출되었으며 국내를 넘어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딸기 외에도 감귤, 탐나는봉, 국화, 백강 등 여러 품종이 해외 진출에 성공하였으며 로얄티를 주는 나라에서 로얄티를 받는 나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. 농촌진흥청은 국내는 물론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케이팝처럼 K품종들이 로얄티를 벌어들이는 수출 주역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기술 개발과 현장 지원에 노력하겠습니다.